안녕하세요. 동탄까치부동산입니다. 어제 타지에서 오신 한식당 찾는 분이 있어 브리핑해드린 경기도 화성시 방교동 소재 무권리식당 임대물을 소개합니다. 화성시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에는 너른공원과 방아다리공원이 있어 주차하기 편리하며, 식당이나 카페 위주의 동탄산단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유동인구가 많은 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도 화성 동탄 무권리식당 양도물은 너른공원에 접한 상가주택 일 층 상가로 층고가 높아 복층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천정 에어컨을 비롯하여 홀 및 주방시설 일체가 설비되어 있어 언제든 인수하여 영업할 수 있습니다. 방교동 일 층 상가 임대물은 영업 권리금은 없고 시설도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으나 에어컨 등 일부 설비에 대해 소액 비용만 협의하시면 됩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이백만 원이며 한식당 영업 중이나 언제든 양도 양수 가능한 식당 임대물입니다. 동탄 방교동은 단지 내 도로가 넓어 주차가 편리한 편이며, 동탄 맛집으로 소문나면 동탄 어디서나 찾아오므로 음식에 자신 있는 한식당으로 추천해봅니다. 경기도 화성 동탄 무권리식당 양도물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구해보시고 동탄에서 식당 임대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늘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탄까치부동산입니다. 어제 타지에서 오신 한식당 찾는 분이 있어 브리핑해드린 경기도 화성시 방교동 소재 무권리식당 임대물을 소개합니다. 화성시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에는 너른공원과 방아다리공원이 있어 주차하기 편리하며, 식당이나 카페 위주의 동탄산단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유동인구가 많은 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도 화성 동탄 무권리식당 양도물은 너른공원에 접한 상가주택 일 층 상가로 층고가 높아 복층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천정 에어컨을 비롯하여 홀 및 주방시설 일체가 설비되어 있어 언제든 인수하여 영업할 수 있습니다. 방교동 일 층 상가 임대물은 영업 권리금은 없고 시설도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으나 에어컨 등 일부 설비에 대해 소액 비용만 협의하시면 됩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이백만 원이며 한식당 영업 중이나 언제든 양도 양수 가능한 식당 임대물입니다. 동탄 방교동은 단지 내 도로가 넓어 주차가 편리한 편이며, 동탄 맛집으로 소문나면 동탄 어디서나 찾아오므로 음식에 자신 있는 한식당으로 추천해봅니다. 경기도 화성 동탄 무권리식당 양도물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구해보시고 동탄에서 식당 임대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늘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